해. 성공이야. 유니온의 정의요원들이 감쪽같이 속아 넘어갔어. 우리가 편집한 영상을 본 그들은 네가 외부 차원으로 도망쳤다가 결국 차원 압력에 의해 죽어버린 줄 알게 됐어. 이제 당분간은 안심해도 될 거야.
신세를 졌군. 도와줘서 고맙다, 최보나.
<laughs> 고마워할 필요 없어. 이건 내가 좋아서 한 일이니까. 그건 그렇고 김가면 씨한테 이야기 들었어. 너를 만든 제작자에 관해서. 정말 다행이야.
뭐가 다행이라는 거지?
네가 악인에 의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서 말이야. 나도 김가면 씨와 같은 생각이야. 비록 비과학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. 지금 네가 움직일 수 있게 된 건 네 제작자가 너에게 가지고 있었던 마음 덕분이라고 생각해.
전혀 과학자답지 않은 말이군.
그랬어?
하지만 그래서 신뢰가 간다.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, 최보나.
응. 새삼스럽지만 앞으로 잘 부탁할게, 티나.
나야말로 잘 부탁한다, 최보나. 원한다면 나중에 내 몸을 들여다봐도 좋다. 너한테라면 허락하도록 하지.
고맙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. 남이 들으면 오해할 거라고. 우리가 외부 차원의 비밀을 밝혀내야만 해. 안심해.